안녕하세요. 더배움 검정고시 한국사 맡고 있는 명재민입니다. 자, 이제 교재가 전체적으로 반 정도 나갔네요. 하지만 반이 아니고요. 근현대사 뒷부분은 우리 검정고시 한국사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예상으로 보면 60%, 65% 요 정도 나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108쪽이죠. 조선 전기 경제생활, 후기 경제생활, 그 다음에 신분제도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 두 가지가 있었네요. 일단 영조 정조의 탕평책. 붕당 정치가 변질되면서 왕권 약화되니까 영조 정조가 붕당 정치를 없애겠다고 탕평책을 했었고요. 아쉽게도 실패로 돌아가서 영조 정조가 살아있을 때는 괜찮았지만 죽은 다음에는 붕당 정치보다 더 안 좋은 세도 정치가 등장했고, 이때 임술 농민봉기, 홍경래의 난 같은 농민봉기가 있었으며, 자, 지난 시간엔 조선의 경제에서 수취제도 아주 중요했었죠. 일단 조선의 기본적인 토지제도가 과전법, 직전법, 관수관급제로 갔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세금 걷는 세 개의 전세, 공납, 역이 있었는데, 전세는 영전법으로, 공납은 대동법으로, 그 다음에 역은 균역법이 1년에 두 필에서 한 필 거는 걸 줄였다. 그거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은 108쪽에 전기의 경제생활, 후기의 경제생활인데 110쪽에 있는 조선 후기 경제발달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108쪽에 전기 경제생활을 보면 농본주의다. 조선이건 고려건 농업 위주의 정책이기 때문에 중농억상 정책이라 그래서 중농정책, 농경지 확대와 농업생산력 증대 등으로 인해 토지 개간 장려하고 새로운 농업기술과 농기구 개발됐어요. 농업은 계속 중지되는 거죠. 농민의 조세부담 깎였고요. 상공업, 조선은 성리학 국가고 농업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공업을 굉장히 멸시하고 농업을 중시했습니다. 어느 정도 상공업을 멸시했냐면 사농공상이라는 직업적 차별이 있었죠. 사, 선비사, 선비가 최고고, 농공상, 농공상은 셋 다 평민인데 농업, 공업, 상공업 요걸 강조했다는 걸 순서대로 농민, 그 다음에 수공업자, 상공업자를 가장 멸시했었습니다. 평민 중에서도요. 자, 그러다가 반가로 4번 뒤에 이제 아주 중요하게 배울 겁니다만 조선 중기 이후로 가고 조선 후기로 가면 16세기 이후에는 상공업 발전되면서 자유로운 무역활동도 전개가 됩니다. 자, 지금 전기잖아요. 108쪽에 수공업. 전기의 수공업은 그나마 관청수공업, 관영수공업이 그나마 발전됐다. 그래서 전문적인 기술자인 장인, 전문 기술자죠. 이런 사람들을 공장 아니라 그래서 공장 안은 서류죠. 어느 지역에 갔더니 뭐 잘 만드는 애가 있다더라. 이런 서류에 등록을 해서 관청에 들어와서 물건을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 16세기 이후에 가면 점점 쇠퇴하면서 오른쪽 위에 109쪽에 민영수공업 발달하는데, 민영수공업 어쨌거나 조선 후기 가면 엄청나게 발달하게 됩니다. 자, 상업. 중농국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정부가 상업활동을 억제시켰어요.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를 천하고 사치를 조장한다고 해서 굉장히 규제했었고요. 그래서 서울의 시전상인들, 종로 중심으로 상설시장이 있었어요. 상설시장은 지금 있는 마트처럼 1년에 365일 내내 열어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서울의 시전상인들에게는 특정 상품에 대한 독점 판매권과 난전을 금지하는 특권, 금난전권입니다. 요게 여러분들 앞에 살짝 배웠는데요. 안 배웠다고요? 네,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잠깐 보고 넘어갔었는데, 일단 시전상인에게 독점 판매권은 뭐겠어요? 독점 판매권이라는 것은 이 물건은 너만 팔아. 이게 독점 판매권이죠. 이걸 줬었는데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했다고요? 없앴다고요. 난전을 금지하는 권리라 그래서 금난전권을 부여했고요. 금난전권이요. 근데 이것을 정조가 신해통공이라 그래서 통공정책이라 그래서 없애버렸습니다. 잘 보세요. 이 물건은 너만 팔아. 이런 독점 판매권을 갖고 있다가 이게 없어지면 상공업이 발전되는 거죠. 왜요? 독점 판매권을 갖고 있으면 상공업자는 물건을 열심히 안 만들거든요. 왜? 대충 만들어도 물건 팔리니까. 근데 그게 없어졌으니까 물건 열심히 만들고 이 사람 저 사람이 물건 만드는 거에 이제 관여를 하면서 더욱더 상공업이 활발하게 됩니다. 화폐 유용, 고려 때 했었거든요. 화폐 유통, 조선 전기까지는 화폐 유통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근데 조선 후기 가면 하지 말라 그래도 화폐 써요. 쓰지 말라 그래도. 왜? 물건 자주 사는데 갈 때마다 물물 교환하는 건 너무 불편하니까. 자, 무역도 공무역과 사무역은 엄격한 관리. 대부분 공무역, 사무역인데 대부분 공무역 중심이고요. 개인적으로 사무역은 좀 힘들었다. 전기는 요 정도만 보시면 되고, 하이라이트는 110쪽에 후기의 경제인데, 자, 크게 볼게요. 후기는 1번 농업이 엄청 발달합니다. 농업이요. 결정적으로 모내기법 때문에 농업이 발달하고요. 111쪽에 3번 수공업도 발달해요. 근데 여러분들 수공업과 광산은 세트로 가야 돼요. 왜요? 수공업은 뭔가 손으로 만들려면 뭔가 만드는 재료가 있어야 돼요. 그 재료를 대부분 당시 수공업이라고 해봤자 옷감 아니면 대부분 그릇이라든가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런 걸 만드는 원재료는 광산에서 캐야 돼요. 수공업과 광산은 세트로 가야 돼요. 그리고 농사 잘 되고. 이렇게 해서 1, 2, 3, 4번 110쪽, 111쪽 정리해보면 넘겨보면 알아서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는 거죠. 조선은 중농국가고 성리학 국가이기 때문에 농업을 중시한다고 국가에서 난리를 쳐도 상공업을 굉장히 어떻게 한다? 무시를 하고 억제를 시켜도 조선 후기에 가면 자연스럽게 상공업이 발전하는 겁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찝어볼까요? 자, 일단 117쪽에 농업, 경지 면적이 확대되면서 양난 이후에 양반 중심의 개간사업이 이루어졌고요. 농업도 벼농사 중심의 농법, 이양법이 보급이 되면서, 이양법 중요하면 이게 모내기법이거든요. 자, 그전에는 직파법이라 그래서 벼농사에서 농사에서 그 논에다가 직접 씨앗을 뿌렸는데 이제는 모내기법, 이양법이라 그래서 모판에서 길러서 옮겨 심는 걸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농사가 잘 됩니다. 그래서 벼농사에서는 모내기법, 밭농사에서는 견종법이라 해서 골뿌림법이요. 예를 들어서 밭농사는 밭이 있는데 씨앗을 그냥 옛날엔 여기다 이렇게 뿌렸거든요. 근데 밭이 있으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골뿌림법이라 그래서 밭에다가 약간 골을 파요. 이렇게 땅을 약간 파서 여기다가 씨앗을 뿌리는 거죠. 그럼 씨앗 입장에서는 땅에 있는 영양분을 빨리 빨아들이기도 좋고 또 뭐예요? 바람에 날아가지 않을 가능성도 크고요. 자, 12법. 12법 뭐라고 그랬어요? 거름 주는 거거든요. 여러 종류의 거름이 발달하면서 생산량 늘어나고 농기구 개량되고 저수지 만들면서 수리시설 확충되고요. 그러면서 모내기법이 유행되면 첫 번째 광장, 넓은 광자를 써서 한 사람이 넓은 농토를 경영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넓은 농토를 경영하는 사람은, 농민은 뭐가 되는 거예요? 부자 농민이 되는 거죠. 부농이요. 다 부농이 되겠습니까? 일부는 부농이고 일부는 빈농이 됩니다. 부농과 빈농이 등장하게 되고, 자, 소작료, 요거 중요한데요. 소작료가 일단 뭐죠, 여러분들? 소작료가 잘 보세요. 자, 지주가 소작농에게 땅을 빌려주면 소작농은 지주에게 땅 빌린 대가로 병작 반수제를 줬었습니다. 병작 반수제, 농산량의 50%를 줬었죠. 근데 이게 뭐냐면 처음에는 타조법이었다. 어려운 말 아닌 것 같아. 타조법은 정율지대입니다. 퍼센테이지라고요. 대부분 50%였죠. 무슨 뜻이에요? 이 농사, 이 땅에서 얼마가 농사가 나든지 간에 무조건 50% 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100가마 났어요. 만약에 벼농사라고 100가마 났어요. 50% 줘야 돼요. 얼마? 50가마. 150가마 났어요. 얼마 줘야 돼요? 75가마. 378가마 났어요. 얼마 줘야 돼요? 반. 모르겠네요. 이해되시죠? 무조건 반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타조법에서는 지주가 소작농을 자꾸 터치를 하고 간섭을 해요. 왜요?
지주 입장에서는 소작농이 열심히 농사 지으면 지주가 가져가는 양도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소작농한테 가서 야, 너 왜 자꾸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농사 열심히 안 져? 빨리빨리 농사 져. 자꾸 지주가 소작농을 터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뭘로 바뀐다고요? 도조법으로 바뀌는데 도조법은 정액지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야, 이 땅에서 농사가 무조건 얼마가 되든지 간에 50가마만 줘. 가마라는 것은 요즘은 잘 안 쓰지만 벼농사에서 한 가마, 요 가마 단위예요. 그럼 무조건 50가마라 그래서 정액지대로 바뀌면 무슨 일이 생겨요? 자, 100가마 났어요. 얼마 줘요? 50가마. 150가마 났어요. 얼마 줘요? 50가마. 378가마 났어요. 얼마 줘요? 50가마. 60가마 났어요. 얼마 줘요? 50가마. 그러면 지주 입장에서는 이 땅에서 얼마가 농사가 생산량이 나든지 간에 지주 본인이 가져가는 양은 정해져 있죠. 그러면 소작농에게 터치를 안 해요. 왜? 터치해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얼마가 농사가 나든지 간에 지주가 가져가는 양은 어떻게 돼 있어요? 확정돼 있으니까. 그럼 소작농 입장에서는 자유로운 농사가 가능해져요. 그리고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농업 생산력은 증가하기 때문에 소작농 입장에선 지주보다 뭐가 더 낫다? 그 소작농 입장에선 타조법보다 뭐가 더 낫다? 도조법이 훨씬 낫다고요. 자기가 열심히 농사지면 자기가 가져가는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요. 자, 타조법에서 도조법으로 바뀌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제 상품작물 반가로 3번에 상품작물이라는 것은 이 작물을 재배하는 목적이 시장에 갖다 팔기 위한 거죠. 담배, 인삼, 약초같이 시장에 갖다 팔기 위한 걸 재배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다 뭐였어요? 자급작물, 식량작물이었어요. 목적이 다 자기가 먹으려고요. 결과 농민층의 분화가 생기면서 일부는 부농이 되거나 일부는 몰락농민. 이 몰락농민들은 일부가 부농이 되고 땅을 많이 가져가게 되면 일부는 몰락농민이 된다 그러면 걔네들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오른쪽 위에 수공업자나 광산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111쪽 수공업. 상품 화폐경제 발달하면서 판매를 위한 수공업. 옛날에는 집에서 그냥 한 땀 한 땀 엄마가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이탈리아 장인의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떠서 옷 줬는데 이제 그게 아니에요. 왜? 갖다 팔려고 전문적으로 옷을 만든다거나 대동법 실시한 다음에 공인이 등장하면서 관습품의 수요가 증가된다거나 도시인구 증가로 제품 수요도 증가돼요. 그러면서 민영수공업이 쭉쭉 발달한다고요. 장인세를 납부하면 자유로운 생산활동 보장되고요. 철제 수기 수공업인 철점 사기 수공업체. 여기서 사기는 이제 그릇 같은 거죠. 사기점 같은 게 발달합니다.
자, 수공업 형태의 변화에서는 선대제 수공업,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거였다는 거죠. 즉 물건을 만들어 놓고 갖다 사는 게 아니라 이젠 주문 생산이 발달합니다. 상인이나 공인으로부터 언제까지 이런 물건 얼만큼 만들어줘 라고 상인이나 공인으로부터 자금을 미리 받고 재료를 구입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거. 수공업자들이 상품 자본에 예속되면서 18세기 후반에 독점적으로 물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포인트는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당시에 선대제 수공업이라 그래서 주문 생산이 발달할 정도로 상공업이 발달합니다. 자, 아까 수공업 발달하면 세트로 광산, 111쪽 맨 밑에 광산, 광물. 전기에는 정부가 조선 전기에는 목핵에 막 막았는데 17세기에는 보세요. 개인에게 정부 감독 아래 캐라. 그런데 이제는 자유롭게 캐는 게 가능해지고요. 그러면서 쭉쭉 광산 개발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수공업이 발달하면서 활발한 게 첫 번째고요. 청나라와의 무역이 활발해지면 청나라에서 포인트는 뭐예요? 은을 많이 쓰거든요. 은화폐가 증가하면서 은광 개발이 활기를 띈다. 18세기 후반에 채굴, 재련, 사금, 사금은 금 모아서 채굴하는 거 있죠. 이런 거 관심이 높아지면서 금광 투자가 활발해지고요. 광산에 이득이 생기면서 잠채, 잠채 뭐예요? 몰래 캐는 거. 밑에 나와 있습니다만 불법적으로 몰래 캐는 잠채가 성행할 정도로 광산이 유행했다. 그 다음에 특이한 게 여러분들 넘겨보시면 112쪽에 덕대, 전문 광산 경영 CEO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광산만 전문적으로 경영하는 애들이 등장할 정도로 광산 경영이 규모가 커졌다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해볼까요? 농사 잘 되죠. 먹고 남는 게 생깁니다. 농사 잘 되면 옛날에 너 농사 왜 져? 그러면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하고 새끼들 쌀밥 먹이는 게 목표야. 그랬는데 쌀밥 먹이고도 남아요. 남는 거 갖다 팔잖아요. 수공업 발달하죠. 광산 발달하면서 5번에 112쪽 5번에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합니다. 자, 1번 공인 대동법 등장하면서 공인 등장했어요. 공인의 포인트는 뭐라 그랬죠? 규모가 커요. 얘들 가갖고 무슨 뭐 나주에 가갖고 배 몇 개 이게 아니라고 몇백 박스씩 사가기 때문에 경제가 활성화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공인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사상. 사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상인입니다. 상인. 18세기 후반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펼치는 상인이 등장하는데 앞에 있었죠. 신해 통공으로 유기전을 제외한 시전의 금난정권 폐지되면서 한성의 경강상인. 여러분 한성의 경강상인의 포인트는 한양을 통해서 왔다 갔다 했고 배를 통해서 왔다 갔다 했어요. 포인트는 배를 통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다? 무역의 규모가 큽니다. 왜요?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얘기는 규모가 크다는 얘기죠. 배에 물건 많이 실으니까. 자, 개성의 송상. 개성의 송상은 밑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딴 거 필요 없습니다. 개성의 송상은 요거 하나, 뭐? 인삼. 고려 인삼이 유명하니까요. 고려 수도였던 개성. 자, 의주의 만상, 신의주입니다. 신의주의 만상은 주로 누구랑? 당연히 청나라. 그 다음에 누구예요? 동래 내상. 동래가 어디라 그랬어요? 임진왜란 처음 터졌던 일본이 쳐들어왔던 부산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누구랑? 일본이랑 주로 무역했을 테고, 평양의 위상은 많이 안 나옵니다. 정리해볼까요? 한성의 경강상인, 개성의 송상, 의주의 만상, 동래 내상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도고는 독점 판매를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불법인데, 불법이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시에 이런 것들이 성장할 정도로 규모가 커졌다는 게 포인트고요. 자, 그러면서 반가로 이번에 장시, 시장입니다. 시장. 조선 후기의 시장. 18세기 중엽에 전국적으로 1000개. 보통 5일장인데 어떤 데는 상설장. 1년 365일 여는 시장도 발달했고요. 이때 전국에 있는 시장을 하나의 유통망으로 엮는 누가 등장했대요? 보부상이 등장했습니다. 등에 보찜과 등짐을 지고 돌아다니는 보부상이 등장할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커졌고요. 자, 여러 군데 장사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가장 규모가 큰 데는 포구입니다. 포구. 일단 여러분들 포라는 말이 들어가면 강이건 바다건 배가 닿는 데예요. 아까 살짝 설명드렸듯이 배 닿는 것의 포인트는 뭐라 그랬습니까? 규모가 크다. 이게 포인트예요. 등에 보찜, 사람이 아까 보부상 같은 건 등에 보찜 지고 다니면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어떻다고요? 배를 이용해서 물건을 팔기 때문에 포구에 굉장히 많은 발달을 합니다. 113쪽에 보면 역할, 옛날에는 주로 세금으로 걷는 곡식을 운반했지만 이제는 자기들이 본격적으로 장사에 뛰어들면서 선상, 배를 가지고 물건을 파는 애들, 객주, 선상이라든가 객주, 여각 요런 애들은 물건을 중간에 흥정도 해주고, 배를 가지고 물건을 많이 갖고 왔던 상인이, 선상이 거기서 물건을 다 팔면 좋은데 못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럼 물건을 보관해주기도 하고 돈을 꿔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물건을 하기 위해서 몇 박 며칠 거기 포구에 있어야 되니까 잠자리도 제공해주고 먹을 것도 주고 이러면서 그 근처에 경제가 발달하는 거죠. 이게 선상, 객주, 여각이고요. 자, 그러면서 대외무역입니다. 청나라하고 쭉쭉 발달합니다. 청나라하고 개시후시 나왔는데요. 자, 개시는 공무역입니다. 써놓으세요. 개시는 공무역, 후시는 사무역. 약간 뒤 후자, 뒤에서 했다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공무역이 많은데 후시, 사무역도 꽤 많고요. 이때 여러분들 개시건 후시건 이때부터 청나라와의 무역에서 눈을 뜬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누구냐면 중인, 뒤에 바로 볼 겁니다만 중인 중에 통역관입니다.
통역관은 중국말 잘하고 일본말 잘하니까 중국, 일본 관리들이 왔다 갔다 할 때 통역해주게 따라갔겠죠. 따라가니까 우리 조선에는 전혀 없는 물건이 여기는 됐다 신기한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사다가 우리 조선에 팔기 시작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얘네들이 나중에 근현대사 파트에서 중상학파 실학자로 발전하면서 개화파로 발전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우물안 개구리처럼 여기 살 거냐? 차라리 외국과 적극적으로 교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애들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자, 일본과도, 자, 이거 기억하세요. 왜관 개시. 왜관은 무조건 일본과 무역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안 나왔습니다만 그 왜관이 어디에 있을까요? 일본하고 무역하려면, 네, 부산 동래에 있습니다. 자, 화폐 유통. 고려 때는 국가가 화폐를 유통해서 백성들에게 퍼뜨리려고 그래도 백성들이 안 썼어요. 왜? 자급자족 경제라. 뒤집어 보세요. 이제는 쓰지 말라 그래도 난리치고 씁니다. 왜? 시장에 자주 가는데 갈 때마다 쌀 가져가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화폐의 포인트는 뭐라고요? 상평통보, 엽전이 많이 유행하게 되고, 맨 밑에 전황사태, 요것만 좀 기억할까요? 전황, 요거는 시중에 돌아다니는 화폐 부족 현상입니다. 아니, 국가에서는 상공업 활발해진다 그래서 화폐를 많이 찍어냈어요. 화폐라고 해봤자 상평통보인데, 근데 시중에는 돈이 없어요. 왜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돈을 저축의 생산, 자기 자산 저축의 수단으로 당연히 쓰죠. 그럼 저축 어디다 합니까? 은행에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은행에 저축을 했어요. 그럼 그 은행은 국민들의 돈을 저축을 받아서 금고에 가만히 짱 박아 놓는 게 아니라 여러 기업들, 여러 개인들에게 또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내 돈은 계속해서 시중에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여러분들 우리 사회에, 검정고시 사회에 나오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은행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화폐를 어디다가 저축해요? 맞아요. 장롱 구석구다. 장롱에 짱 박아 놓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많으면 부자가 맞는데 국가에서는 화폐를 많이 어떻게 했어요? 화폐를 많이 찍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시중에는 어떻다? 화폐가 부족한 현상이 생기더라. 이걸 우리가 화폐 부족 현상 전황사태라고 부릅니다. 자, 이런 게 있을 정도로 조선 후기 경제가 발달했다는 거고요. 자, 114쪽에 조선사회와 신분질서가 나와 있네요. 일단 크게 보세요. 조선은 무조건 양반 중심의 신분질서인데 여기 보면 양천제와 반상제, 양천제는 양민과 천민, 양인과 천민을 구분하는 건 양인은 누구냐? 양반, 중인, 상민, 자유민이고요. 천민은 비자유민, 천민이죠. 양인과 천민인데 반상제는 뭐냐? 법적으로는 양천제지만 실질적으로는 반상제입니다. 밑에 반가로 3번에 정리하시면 됩니다. 양반, 중인, 상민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양인. 얘네들은 뭐라고요? 자유민이고요. 천민은 비자유민입니다. 그러니까 양인 이상이면 다 과거시험 볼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양반부터 한번 볼까요? 양반 어떻게 살았겠어요? 됐다 잘 살았죠. 얘네들은 뭐 떵떵거리면서 조선 후기에 신분제가 변동되기 전까지는 얘들은 뭐 굉장히 잘 살았던 애들이에요. 양반 사대부 기득권 유지하면서 중인청 배제하고 서얼 배제. 무슨 뜻이에요? 서얼은 첩의 자식이에요. 아빠는 분명히 양반인데 엄마가 두 번째 마누라예요. 아빠가 양반이죠. 홍길동 같은 애들이라고요. 그러면 양반 입장에서는 잘 보세요. 상민까지 노비 아니고선 다 과거시험 볼 수 있게 해줬는데 이 서얼은 못 보게, 서얼은 중인에 들어가거든요. 밑에 있는 상민도 볼 수 있는 과거시험을 이 서얼이 못 보게 해요. 왜요? 얘네들이 안 거예요. 여러분들이 양반 입장이 돼보세요. 양반 입장이 되면 양반이 숫자가 많은 게 좋아요? 적은 게 좋아요? 적은 게 좋죠. 그런데 서얼은 아빠가 누구라고요? 양반이기 때문에 그냥 냅두면 과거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어떻다? 크다. 그래서 아예 자격을 박탈하는 거고, 일반 상민들은 어때요? 과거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을 줘도 사실상 과거 시험 보지도 못하고 본다손 치더라도 합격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격 준 거고요. 자, 그런데 조선 후기 신분제 가잖아요. 아까 우리 상공업 발전하게 되면 농민들 중에서 부자 농민이 생겨요. 여러분, 농민들이 돈을 많이 벌고 옛날에는 먹고 사는 걱정을 했거든요. 지금 먹고 사는 걱정이 없어요. 그럼 뭘 이제 찾게 돼요? 나도 문화생활 좀 지켜볼까? 여가도 찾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왜 맨날 이렇게 평민으로 살아야 돼? 쟤는 양반인데 그지 같은 양반이네. 그 그지 같은 양반에 접근해서 야, 양반짜리 나한테 팔어. 신분 상승을 추구하게 되면서 조선 후기 가면 실제로 밖에 나가보면 10명 중에 7, 8명이 양반이에요. 옛날에 10명 중에 1명일 때나 양반이 신기한 거지 7, 8명이 양반이면 더 이상 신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 조선 후기 신분제도에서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중인 보세요. 넓은 의미, 좁은 의미인데 구성부터 볼까요? 서리, 향리, 기술관. 요 기술관이 지금은 최고의 직업입니다만. 자, 그 다음에 서얼도 여기에 들어가네요. 잡과나 무과 응시만 하고 얘네들은 주로 문과 응시는 금지돼 있어요. 특징, 양반에 의해 차별받았고, 자, 역관, 통역관이죠. 대외무역 활발해지면서 사신 수행하고 무역에 참여해서 돈을 법니다. 얘네들이 나중에 개화파로 발전하고요. 향리의 경우 수령을 보좌하고 지방에서 위세 떨치고요. 같은 신분 안에 혼인합니다. 상민, 백성의 대부분이죠. 조선은 중농국가이기 때문에 농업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주로 생산에 종사했고요. 넘겨보세요. 116쪽에 조세 공납, 역의 의무를 갖습니다. 성격, 법적으로 과거시험 볼 수 있지만 사실상 어렵고요. 농민 안에서도 사농공상의 직업적 차별이 있어요. 자, 구성, 농사를 지으면서 조세 공납 부역의 의무를 지는 농민이 대부분이고 수공업자 있었고 상인이 있었는데 상인은 다른 직업에 비해서 멸시를 받았다. 그 중에서도 식량역천이라 그래서 농민 중에서 평민 중에서 7가지의 직업, 굉장히 멸시받았던 7가지 직업 애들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식량역천이라고 부르고요. 자, 천민, 대부분 노비죠. 앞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대부분 노비가 많고요. 재산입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매매상속 증여. 부모 중에 <clears throat> 한쪽이 노비면 무조건 노비고요. 자, 그 다음에 공노비, 사노비 앞에 고려 때 봤었어요. 사노비 중에서도 집주인하고 같이 사는 솔거노비, 밖에 사는 외거노비가 있는데 고려랑 똑같죠. 외거노비는 어떻다고요? 몸값, 신공만 바치면 마음대로 생활할 수 있었고요. 자, 그 외 백정, 중요하죠. 조선 백정은 어디 배우고 있어요? 지금 천민 배우고 있는데요. 조선 백정은 도축업자로서 천민에 속하는데 고려 백정은 일반 평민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조선 전기와 후기의 경제활동에 대한 얘기입니다. 조선 후기 경제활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문제씩 꼬박꼬박 나오고 왜 경제가 발달하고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후기의 신분제 변동과 자, 문화 파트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꼭 하시고요. 자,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전근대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배운 거 쭉 확인을 좀 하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